세력들은 AI를 추가 매집하고 있습니다. ECB 총재 7월에도 금리 올릴 것, 유로존 금리가 올라가면 달러 가치가 하락하고 비트코인은 상승합니다. 여러분 혹시 종목 검색기를 알고 계신가요? 주식은 종목 검색기가 있는데 암호화폐 이 코인 버전은 없어서 짜증나셨나요? 이제는 그런 문제 모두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crypto 전용 종목 검색기인데요. 이 암호화폐의 모든 screener 총 43,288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에 제가 넣은 검색식, 이 검색기를 적용을 한다면 오늘 매수할 만한 종목은 이렇게 22개의 종목으로 바뀝니다. 이 검색기를 통해서 상승장에선 추가 상승을 준비 중인 이 종목들, 하락장에서는 바닥, 발바닥 각질의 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 종목들, 그리고 매일매일 단타 종목을 골라주는 검색식을 적용한 결과인데요. 4만여 개의 종목들 모든 차트를 내가 볼 수 없으니 이 검색기를 통해서 오늘 단타로 상승할 수 있는 조건이 적용된 23개의 종목만 차트를 훑어보시면 됩니다. 명단에 없다가 명단에 추가되면 이렇게 알람도 울리니까요. 설정만 해두면 손쉽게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는 이 종목들 4월부터 6월 말까지 총 450%의 수익을 올렸는데요. 이 종목들 모두 검색기에서 첫 번째로 추천해준 이 종목들입니다. 주식을 오래 하셔서 종목 검색기 사용하는 방법을 이미 숙지하신 분들, 종목 검색기라는 개념을 처음 알게 되신 분들 모두 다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이 검색기 이용하셔서 오늘은 업비트에서 어떤 종목을 사야 하지 고민하는 시간을 단번에 없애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스택스인데요. 제가 지금 비트코인 캐시, SV, 이캐시 이렇게 상승이 끝난 종목들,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제는 조금 기다리고 다음 상승 랠리의 주인공들을 찾아야 될 시간이다 라고 미리 말씀드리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SV, 이캐시, 비트코인 캐시 모두 다 한두 발, 한두 파동 더 크게 상승할 수는 있겠지만 수익 실현을 하지 않으면 내 돈이 아닙니다. 그러면 상승률이 100%일 때 80% 정도부터 분할로 수익 실현을 진행해야지만 내 돈으로 만들 수 있는 겁니다. 내 돈으로 만들고 나서야 다음 종목은 뭐가 상승할 수 있을지 천천히 이성적으로 접근하면서 제2의 비트코인 캐시, SV, 이캐시로 수익을 복리로 늘려갈 수 있는 건데요. 한 번 더 상승이 남았다는 가정하에 포지션을 계속 갖고 있는지 이 종목을 들고 있는 것과 수익 실현을 진행하고 나서 다음 종목을 서치하는 사람들 갖고 있으면 이 종목에 더 집중이 되기 때문에 다음 수익을 더 크게 만들 수 있는 종목 서치에 집중을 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80%에서 100% 상승이 되면은 어차피 또 상승할 종목 나오니까 수익 실현해서 내 돈으로 내 자산으로 확정 지어 놓고 다음 종목 매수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제가 이런 프로세스를 10명한테 추천을 했으면 9명은 이렇게 한 사람들, 1명은 자기 욕심 부리는 사람, 좀 더 긴 시간이 지난 뒤에 이 9명이 훨씬 더 큰 수익률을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도 추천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비율을 10명으로 했지만 제가 7년간 매매하면서 이런 방식에 대해서 조언을 드린 분이 1000명 이상인데요. 이 중에서 9명처럼 행동하는 사람들이 지금 경제적 자유를 이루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종목으로 인생 역전을 꿈꾸시는 게 아니라 이 매매하는 방법, 수익 내는 방법 자체를 만드는 투자자가 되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다음 세력들의 매집 종목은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종목의 차트와 호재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은 큰 그림을 바라보셔야 되는데요. 엔비디아로 인해서 상승했을 때부터 말씀드렸던 채굴 관련 종목, 비트코인 캐시와 비트코인 SV 같은 대표적인 채굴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 상승 랠리가 끝났고 주말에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이 상승하기 시작하면 조정이 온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약간의 조정 이후에 재차 상승하는 그림이 그려지고 있는데요. 이번 상승은 어떤 종목들이 주도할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은 꼭 캐치하셔야 됩니다. 종목 검색기와 함께 하면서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SV 99%, 70%의 수익을 올렸는데요. 무료정보 공유방에서는 말씀드린 종목들로 함께 수익을 올리면서 이번 상승장에 큰 취득 퀀텀 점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세력들의 매집주 대박픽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비트캐시 얘기 많던데 이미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을 때는 늦었습니다. 그 전에 매수를 할 수 있어야죠. 그 정보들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비트코인 캐시처럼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후속 종목을 매수하고 싶으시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번 보내셔서 다음 매집 종목만큼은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매집 종목에 관해서 힌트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지금의 상승은 6월 15일 이후로 블랙락이 현물 ETF를 신청하고 캐시우드의 아크 그리고 피델리티 같은 대형 기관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에 공식적으로 추가 신청을 진행하면서 큰 매수세를 얻어내고 있습니다. 또한 유로존은 금리를 추가 인상하겠다라고 확정 지었는데요. 유럽의 금리가 상승하면은 달러 가치가 하락하고 비트코인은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SEC의 전 의장인 제이 클레이튼은 지금의 게리 겐슬러는 잘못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정신을 위배하는 SEC라고 비하했죠. 그리고 11월에 큰 악재를 가져왔던 FTX rebranding하면서 거래소 재가동 이 소식에 FTT와 솔라나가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솔라나와 매틱, 에이다 같은 경우는 FTX 그리고 셀시우스, 로빈후드 세 가지 악재가 겹쳐서 엄청난 매도 압력을 견디고 있는데요. 이 게리 겐슬러가 해임안이 통과되고 해임된다면 이 세 가지 종목을 필두로 메이저 알트코인이 상승하는 진짜 대세 상승장이 오게 될 텐데요. 지금 가장 중요한 기관들의 자금 유입 그리고 AI에 2천만 달러를 추가 투자하는 VC들의 모습, 알트코인은 상승할 때 순환 상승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AI 채굴 한 번 더 상승하면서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는 것은 미국의 규제 관련돼서 악재 해소되는 이 종목들, 그리고 본격적으로 개인 투자자가 시장에 개입할 수 있게 된 홍콩 관련 종목들, 이 두 가지 섹터에서 상승 주도 대표 종목이 나올 텐데요. 이전에는 1, 2번에서 나왔다면 이번에는 3, 4번이 주도하고 1, 2번에서 따라오는 장이 연출될 겁니다. 비트코인 캐시와 스택스 합쳐서 200% 이상의 수익을 올렸는데요. 그 다음 상승 랠리는 더 큰 파동이 나올 수 있으니까 첫 번째 기회 놓치셨다면 이번에 상승하는 미국의 악재들로 가격이 꾹꾹 눌려 바닥권을 기어다니고 있는 이 종목들, 그리고 새로운 홍콩 수혜 종목들로 큰 수익 함께 내보시길 바랍니다. 이 모든 종목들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VC, 이 세력들이 매집한 이 모든 종목들의 실시간 매집 정도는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숫자 1번 남기셔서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시고 수익까지, 그리고 종목 검색기까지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와 더 좋은 종목들, 비트코인 캐시 이후에 매집한 종목 수익 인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